네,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오르트립 퀵랙입니다. 오르트립 퀵랙을 어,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어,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퀵랙이 여기에 걸 수 있게끔 이걸 하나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뒤에 rack을 고정을 시켜주고요. 자, 그 다음, 이제 그 다음에 풀 때는 이걸 돌려가지고 이렇게 푸는 거고, 잠글 때는 이렇게 잠궈서 이 레버를 뒤로 돌리는 거고, 이렇게 고정이 되면 됩니다. 이게 툴레가 아, 얘랑 세트인데 이 둥근 원형 두께보다 이게 살짝 더 두꺼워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설치하는 게 너무 번잡스러워 가지고 퀵랙으로 바꿨는데, 예, 이게, 이게 물릴까 해서 좀 우려했었는데, 아, 우려한 대로 지금 퀵랙이 얘보다 살짝 두껍습니다. 뭐 꽂혀지긴 꽂혀지긴, 꽂혀지긴 꽂혀지는데, 어, 살짝 두꺼워요. 그래서 꽃, 꽃, 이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설치 양쪽에 다 했고요. 가운데 또, 어, 가방 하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퀵랙입니다. 그리고 이게 뭔가, 이게 뭔가 궁금했었는데 보니까 여기 뒤에, 뒤에 여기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뭐 후미등 달거나, 어, 후미등 달게끔 하는 그런 설치입니다. 그래서 이거 굳이 제가 뭐 안 달아도 될 것 같아 가지고 설치 안 했고요. 그리고 얘네들도 여기 이렇게, 여기 이렇게 설치하는 건데, 제가 제 패니어 가방 설치해 보니까 이게 있으면 더 오히려 걸리적거려요. 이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설치 안 하는 걸로. 어이씨. 어이씨. 네, 에스케이에스사의 RACEBLADE PRO XL 세트 어, 언박싱입니다. 언박싱 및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게, 어, 프론트, 요게 리어. 이 제품은 설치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이렇게 이 벨크로에 그냥 고정만 하면 돼요. 음, 지금 뭐 이렇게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이제 뭐 미세하게 좀 조정을 하게, 이게 좀 너무 떴다, 좀, 좀 줄이고 싶다 그러면 얘들을 이용해서, 어, 얘들을, 어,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저는 뭐 이렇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오르트립 퀵랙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간섭 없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딱 맞네요. 딱 맞아.
자, 이렇게 되면, 어, 저의 동계, 동계 바이크 패킹의 완성이 됩니다. 이제 올 겨울에는 이렇게 다니려고 하고요. 네, 플콘 접이식 스테인리스, 어, 화목난로입니다. 이렇게 됐고, 이건 댐퍼고요.
이거는 이제 불꽃 방지, 불꽃 튀김 방지. 네, 이렇게 세팅은 다 됐고요. 지금 천정 높이 때문에 불티 방지 캡은 못 세웠어요. 천정 높이가 지금 안 맞아가지고. 그래서 지금 한쪽 사이드가 유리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한쪽 사이드, 한쪽 사이드가 통유리로 되어 있는 플콘 스테인리스 접이식 화목난로입니다. 자, 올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화목난로까지 모든 동계 캠핑이 완성이 됐습니다.